자, 안녕하세요. 자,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폰이 두 칸 가는 걸 한 번만 할 수 있다고 말씀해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 번 이렇게 앙파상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앙파상입니다. 특수행마법이죠. 이게 앙파상이고요. 앙파상. 이게 앙파상이고, 그 다음에 castling을 알려드릴게요. Castling. 간단하게 백을 간단하게 설치해 놓을게요. 자, 처음 시작할 때처럼 완전하게 놓지 않고 그냥 이 부분 부분만 놓을게요. 부분 부분만. 자, 이렇게 해서 이 행마감은 castling이란 겁니다. 백이 이렇게 한번 움직이고 흑이 한 턴 움직이고 그다음에 백이 이렇게 움직이면 룩이 이런 식으로 넘어와서, 자, 이게 castling입니다. 여기 다다르면 이런 식으로 여기 넘어와서 캐슬이 돼요. 캐슬. 자, 폰과 룩으로 캐슬을 만들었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있을 때 흑 룩은 바로 체크메이트를 할 수 있죠. 하지만 킹 여기 안에 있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폰이 죽고 이 흑 룩이 죽겠죠. 이겁니다. 그러니까 폰 잡고 룩 읽는 것보다 폰 안 잡고 룩을 아끼는 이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바보같이 castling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킹한테 죽는 바보는 없겠죠. 이게 가장 중요한 특수 행마법이고요. 자, 특수 행마법인데 기물의 가치도 알려드릴게요. 가치. 기물의 가치. 아, 기물의 가치는 다음 시간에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자, 오늘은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빠이염.